스파이더맨 뉴 유니버스에서 최종 보스로 등장하는 킹핀은 처음부터 금수저 빌런으로 등장하는 영화와는 달리 원작 코믹스에선 슬럼가의 작은 갱단으로부터 시작해 뉴욕을 지배하는 거대 갱단의 보스로 성장하는 흙수저 빌런으로 등장합니다. 킹핀의 데뷔작은 본래 스파이더맨이었으나 킹핀이 데어데블의 빌런으로 등장하며 데어데블의 인지도가 크게 상승하게 되자 얼떨결에 데어데블의 빌런으로 이직을 하기도 했습니다. 킹핀은 이백사 센티미터의 키와 이백사 킬로그램의 거구에서 뿜어져 나오는 초인적인 괴력을 가지고 있는데, 서장훈 씨가 약 이백오 센티미터의 키에 백 킬로그램대 초반의 몸무게로 알려져 있는 걸 감안하면 킹핀의 덩치가 얼마나 커다란지 간접적으로 느낄 수 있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킹핀은 거구를 바탕으로 한 스모의 정통한 모습을 보여주며 뉴욕을 지배하는 갱단의 보스인 만큼 계략과 술수에도 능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스파이더맨 뉴 유니버스에서 조카인 마일즈를 무척 사랑하며 결국 마일즈를 위해 희생하는 인간적인 모습으로 등장하는 빌런 프라울러는 원작 코믹스에선 전혀 다른 모습으로 등장합니다. 프라울러는 파워슈트를 장착한 도둑으로 등장하는데 우연히 조카인 마일즈가 새로운 스파이더맨이 되자 마일즈에게 자신을 위해 일하지 않으면 네가 스파이더맨이 됐다는 사실을 온 세상에 알리겠다며 조카를 협박합니다. 마일즈는 평범한 삶을 원했지만 고민 끝에 삼촌인 프라울러에게 뉴욕을 떠나라고 경고합니다. 프라울러는 이러한 마일즈가 오히려 자신의 계획에 방해가 될 것이라는 결론을 내리고 자신의 조카를 죽이려 시도하지만 마일즈와의 전투 중 건틀렛이 폭발하며 오히려 자신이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데, 죽는 순간까지도 마일즈에게 결국 너도 나와 비슷한 놈이라는 악담을 퍼붓고 죽음을 맞이하는 캐릭터입니다. 툼스톤은 천구백팔십팔 년 발행된 웹 오브 스파이더맨 삼십육 편에 처음으로 등장했습니다. 아프리카계 미국인으로서 알비노 증후군을 앓고 있던 그는 뉴욕의 할렘가에서 자랐는데 또래 아이들보다 큰 키와 강한 힘으로 소위 말하는 일진으로 학교 생활을 했습니다. 그는 알비노라는 자신의 단점을 장점으로 이용해 싸우는 중간 이빨과 손톱을 사용하며 뱀파이어를 연상시키는 모습으로 또래 아이들에게 공포감을 느끼게 하기도 했습니다. 스파이더맨 뉴 유니버스에서도 킹핀의 보디가드쯤으로 등장하는 툼스톤은 원작에서도 킹핀의 히트맨으로 활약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는 일련의 사건으로 실험가스가 들어있는 밀폐된 챔버에 갇히게 되면서 가스가 혈류에 흡수되어 돌연변이가 되었고, 원래도 맨손으로 인간을 손쉽게 죽일 수 있었던 싸움꾼이었던 그는 인간의 범주를 뛰어넘는 체력과 근력, 그리고 반사신경까지 갖게 되었습니다. 스파이더맨 뉴 유니버스의 유일한 여성 빌런인 올리비아 옥타비우스는 원작에선 남성으로 등장합니다. 그는 탈부착이 가능한 네 개의 기계팔을 이용해 위험한 실험을 진행하곤 했는데 실험 도중 방사능에 노출되면서 기계팔과 몸이 붙어버렸고 설상가상으로 중추신경계에 이상이 생기며 mad scientist가 되어버립니다. 그렇게 닥터 옥토퍼스로 활동하게 된 옥타비우스는 당시 무패의 기록을 세우고 있던 스파이더맨에게 최초의 패배를 안겨주기도 하는 등의 활약을 하기도 합니다. 스파이더맨에게 최초의 패배를 안겨주는데 가장 큰 역할을 한 네 개의 기계팔은 촉수처럼 자유롭게 변형이 가능하기 때문에 타격과 방어가 모두 가능한 만능무기라고 할 수 있으며, 그는 뛰어난 두뇌로 슈퍼빌런 조직인 시니스터 식스를 만들어 스파이더맨을 비롯한 여러 히어로를 괴롭히는 등 다양한 작품에서 비중 있는 빌런으로 등장하기도 합니다.
스파이더맨 뉴 유니버스에서 스파이더맨의 망치 한 방에 나가 떨어져버린 최약체 빌런으로 등장한 스콜피온은 원작에서도 아주 비중 없는 빌런으로 데뷔합니다. 스콜피온의 본명은 맥 가간으로 원래 사립탐정이었던 그는 매번 스파이더맨의 사진을 구해오는 피터의 정체가 궁금했던 신문사 편집장에 의해 고용되었는데, 이를 눈치챈 피터는 스파이더 센스를 이용해 그의 미행을 모조리 피해버렸고, 이에 편집장은 그에게 강제로 스콜피온의 능력을 부여하는 실험을 받게 합니다. 하지만 맥가간은 능력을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스파이더맨에게 매번 쥐어 터지는 역할로만 등장하기 일쑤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일 대 베놈인 에디 브룩이 팔아버린 심비오트가 이 대인 안젤로 대신 맥가간을 선택하게 되면서 삼 대 베놈으로 데뷔하며 비로소 빛을 보기 시작하는 캐릭터입니다. 스파이더맨 뉴 유니버스에서 다소 지능이 낮아 보이는 거대한 괴물로 등장하는 그린 고블린은 사실 원작 코믹스에선 상당히 비중도 높고 인기도 많은 빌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린 고블린은 인기만큼이나 그 종류도 다양하지만 대부분 고블린 혈청을 맞아서 괴력을 얻게 된다는 것과 하늘을 날며 스파이더맨을 원거리에서 괴롭힌다는 것이 가장 대표적인 공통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스파이더맨 뉴 유니버스에 등장한 여섯 명의 빌런에 대한 원작 설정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았습니다. 아무래도 스파이더맨과 빌런까지 총 열두 명의 캐릭터가 등장하는 영화이다 보니 킹핀을 제외한 빌런들의 배경 스토리에 대한 언급은 일도 없었다는 점이 좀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